아, 귀뚜라미가 귀뚤귀뚤 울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 소리를 안주 삼아 소주 한잔 하면 아니, 초딩들은 술 먹으면 안 돼? 응? 그 미친놈이야 진짜. 넌 나, 너희는 나중에 커서 담배도 피지 마. 알았어요. 담배 피우면 안, 안 좋은 거야 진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냄새 안 나는 샵. 음. 엉클버드의 애니밀리입니다. 얼마 전에 밀웜에 관련해서 이제 좀 영상을 찍었는데 초딩이 오더니 또 귀뚜라미 찍어달래요. 음, 해야죠. 초딩이 하라면 해야 됩니다. 저는. 음. 초딩이 막 혼내요. 안 하면. 아, 무서운 애들이야. 씨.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초딩한테. 귀뚜라미 뭐가, 뭐가 궁금한데. 번식을 한번 해보고 싶대요. 이런 씨. 그 번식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 초딩을 위해서도 번식하는 법 알려드리고, 뭐 관리하는 법. 이 귀뚜라미 관리 제일 힘들어요. 냄새 많이 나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다 크면 울죠. 똥은 똥대로 싸질러 대고 펄쩍펄쩍 뛰어다니고, 어? 징글징글하고 생긴 거는. 응. 그래도 어쩌니까 우리들 파충류들이 아주 좋아하는 양식인데요. 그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귀뚜라미, 그 귀뚜라미 이제 통에 사가시면은 많이 죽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안 죽는 법 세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청결, 청소죠. 네, 먹이, 그 다음에 수분. 그 요 세 가지만 하셔도 돼요. 청결은 이틀에 한 번씩 저는 여기 다 이 귀뚜라미들 다 청소해 줍니다. 이틀에 한 번씩은. 하루에 한 번씩 하려니 너무 힘들어요. 아, 못 해 먹겠어요. 이틀에 한 번 해줍니다. 이 통 다 물로 다 닦고요. 계란판도 털어보고 깨끗하면 그래도 좀 쓰고요. 너무 더럽다 싶으면 버리고, 이런 새 계란판, 어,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 새 걸로 다 해놓고 해줍니다. 그러면 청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사료, 먹이, 먹이는 뭐 야채로만 대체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사료를 주느냐에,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서 그 죽는 개체 수가 확연히 틀려져요. 사료는 근데 어려운 거 없어요. 얘네들 다 잘 먹으니까. 그 마트 가시면 엿기름 있죠? 그것도 먹고요. 병아리 사료, 물고기 사료, 개 사료, 고양이 사료 닥치는 대로 먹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트 가서 엿기름 한 봉다리 사시면 뭐 몇천 원 안 해요. 그거 담아주시면 되고, 가끔가다 저는 이거 건새우도 줘요. 아유, 미쳤죠 아주. 사람, 사람도 먹는 건데. 에이. 건새우도 주고, 건새우 여기 있어요. 냉동실에 아이고, 쥐가 뭐야. 아이고. 근데 건새우입니다. 이 국물 내서 먹으면 또 맛있고, 아이고, 저 저런 거 줘요. 그렇게 주면 돼요. 그 수분, 야채 하루에 한 번씩 꼭 주세요. 배추, 상추, 애호박 가릴 것 없이 다 좋으니까요. 그거 오늘 주고 내일 아침에 와서 좀 남아 있어도 다 빼세요. 그게 좋습니다. 우리 파충류들에게. 그리고 제가 이 바나나 먹은 껍질인데 이거 넣어주니까 이거 하얀 거 있잖아요. 이거 다 먹더라고요. 그거 뭐 먹으면 좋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 아, 여기서 애니밀리 저희 찾아주셔서 귀뚜라미 사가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다른 곳에서 사, 사서 이렇게 채집통에 넣고 있으면 다 못 먹이고 많이 죽는데요. 그 막 열 마리씩 죽고 다음날 가면 또 열 마리 막 죽고, 죽어 있고. 근데 여기서 좀 얼마 전에도 사가시는 분들 오셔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여기서 사가시면 안 죽고 끝까지 다 먹이신대요. 거의 죽어도 뭐 한 두세 마리래요. 근데 뭐 다른 게 없습니다. 청결, 하고 신선한 먹이, 신선한 수분, 그거 세 가지만 충분히 해, 해주셔도 뭐 죽이지 않고 이렇게 관리 잘 하시면서 먹이를 줄 수 있어요. 그, 아, 또 한 가지는 은신처. 은신처 요 계란판을 많이 쓰는데요. 여기 길 돌아다니시면 계란판 버린 거 길거리에 많이 있어요. 그거 하나 주워다가 하셔도 되고, 아니면 신문지 있잖아요. 그 공처럼 이렇게 꾸기, 꾸기, 꾸기세요. 꾸겨서 넣어주시면 그 사이사이에 다 숨어 들어갑니다. 은신처도, 은신처도, 아이, 또 꼬였어. 아이씨. 은신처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은신처는 꼭 넣어주시고요. 관리는 뭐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어려운 게 아닌데 솔직히 좀 그 뭐야 귀찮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이죠. 그 초딩, 이씨. 무슨 번식을 하려고 집에서 귀뚜라미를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텐데. 근데 뭐 한두 마리 키우는 건 뭐 그래도 괜찮겠죠. 근데 이, 그 한두 마리가 수백 마리로 나올 수가 있어요. 번식을 하려면 아, 이렇게 암수를 같이 넣어야 되죠. 암컷 하나, 수컷 하나 넣으셔도 되는데 수컷 하나에 암컷 두세 마리만 넣어주셔도 돼요. 그 구분을, 암수 구분을 어떻게 하냐? 검색하면 많이 나오죠. 그 산란관. 이게 암컷인데요. 길게 산란관 여기 보이시죠? 쭉 이렇게 쭉 나온 거, 요, 요거 요거 쭉, 그죠? 어, 확연히 보이시죠? 그리고 수컷은 없어요. 그 기다란 산란관이 남자이기 때문에. 음.
아우, 막 물어. 아우, 이 괴물 같은 똥도 싸고. 아우, 산란관이 없죠? 긴 게. 양쪽에 조그맣고 이렇게, 아유, 똥 싸고 또, 아유, 씨. 꽁다리 보면 양쪽 끝으로 두 개씩은 다 있어요. 기-, 가운데 길게 있는 게 산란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그냥 육안으로 확인을 하시는 건데, 아이씨, 똥 진짜, 씨. 에이씨, 똥 닦아야 돼. 날개의 무늬, 주름, 그것을 보면 됩니다. 잘 보이실래나? 아이, 가만히 있질 않아서. 이렇게. 수컷은, 아이씨, 이게 수컷이거든요. 날개 요, 보시면 주름이 좀 자글자글 불규칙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신다면 암컷을 보면 확실히 아실 수 있어요. 아유, 좀 가만히 있어, 좀. 아이씨. 이렇게 잘 보이시나? 아유, 이렇게 주름이 좀 짝짝 길게. 아, 이거 안 보이는데? 빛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렇게? 음. 이게 좀 길게 세로로 쭉쭉. 여자니까 아무래도 곱디 곱게. 아까 수컷하고 틀리죠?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또 수컷은 울어요. 왜 우냐? 암컷을 불-, 유혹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이거 방에다 두고 다 큰 거 있으면 울면은 난리 나죠. 잠도 못 자고. 그럼 얘네 입을 틀어막으면 되겠죠? 음, 그건 아니고요. 이 귀뚜라미는 수컷은 그 아까 날개에 주름이 완-, 이렇게 자글자글 하다고 했잖아요. 이 날개를 비벼가지고 소리를 내는 거예요. 요거 또 모르시고 변기통에 다 버리셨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고요. 그때는 요 날개를, 요 날개만 자르시면 됩니다. 아이씨, 잠깐만, 이렇게 날개만 자르시면 울지 못해요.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아우, 막 뒷다리로 막 떼셔도 되는데 이거 잘못되면 찢어져요. 어디가? 이 몸통이 절반 확 찢어져 버려요. 그러면 아주 잔인한 광경을 보실 수 있으니까 가위로, 아, 이게 초점이, 가위로 이렇게 날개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뚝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울지 못해요. 이 친구는 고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고자는 아니다. 유혹을 못하죠. 음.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채집통에 넣고 은신처 작게 놔주고, 아까 말한 것처럼 사료, 그 다음에 수분, 야채 같은 거 넣어주시고, 어느 정도 이제 얘네도 암컷이 성숙이 되면 막 몸뚱아리가 막 빵빵해져요. 엄청 징그럽게 커집니다. 수컷도. 근데 암컷이 더 크죠. 어느 순간 이제 알을 낳을 때가 됐는데, 그렇게 조그맣게 키울 때는, 조그만 곳에 키울 때는 그 코코피트 같은 흙을 넣어서 키우시는 게 냄새도 안 나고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코코피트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뭐 채집통에 오 센티미터 정도 깔아주시고, 뭐 가끔 분무기로 분무기질 해주시고 하면 얘네들이 어느 순간부터 바닥에 그 땅에 산란관을 꼽아서 알을 낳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기다리시면 잘 수정이 뭐 되거나 뭐 했다면 뭐 핀헤드 새끼죠? 그거 볼 수 있어요. 지금 없죠? 이렇게 보여야 되나? 바글바글 합니다. 아우, 징그러. 저도 여기 그냥 한번 넣어봤는데 번식이 또 돼가지고, 그 이런 핀헤드 관리는 이 물그릇 같은 거 넣어주면 빠져 죽어요. 그래서 키친타올이나 뭐 그런 데다가 스펀지 물을 적셔서 넣어주면 수분 공급 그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먹이 같은 거 좀 넣어주시고, 얘네들 뭐 잡거나 하면 터져 죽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청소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곰팡이가 많이 낀다면 그 부분만 건져서 버려주시고, 뭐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이거 번식하지 마세요. 아우, 손도 많이 가고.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응? 그죠? 하지 마세요. 에휴. 이게 파충류 키우시면 그냥 소량씩, 아니 소량씩이 다른 데 파충류 그 파는 데가 오십 마리가 최소잖아요. 애니밀리 오세요. 애니밀리. 아, 열 마리에 천 원씩 팝니다 또. 응? 그 많이, 많이들 사가세요. 그 또 열 마리만 주겠습니까? 한, 한 마리, 두 마리라도 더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 마리 팔아서 천 원 받는데 뭐 돈 벌겠습니까? 에휴, 그죠? 아, 이거 이 친구 살려줄까? 살려줄까요? 그 먹이, 에이, 살려주자. 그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 뭐, 근데 뭐 번식은 하지 마세요. 아니, 초딩 하지 마. 엄마한테 혼나. 뭐 그러면 뭐 기분 좋게 건강한 파충류의 먹이, 귀뚜라미 이렇게 관리하시면서 하면 좋겠죠. 아, 이게 테이블에 뭐가 많죠. 아, 이거 다 손님들이 주고 가신 거예요. 아이고, 이 귤.
얼마 전에 아이들하고 어머니가 오셨는데 그 다른 데서 fat-tail gecko 이제 데려오셨대요. 근데 밥을 안 먹어서 아주 속상하신 중에 어쩌다가 애니밀리 들르셔서 그 제가 이렇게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래서 오늘 또 오셨더라고요. 아우, 그렇게 말한 대로 하니까 잘 먹는다고 고맙다고 해서 아우, 귤을 또 사오셨어요. 아유, 제가 맛있게 좀 먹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사오지 마세요. 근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우, 제주사랑 감귤사랑 오렌지 주스죠? 오, 오렌지. 오, 오렌지인가? 본토 발음이 오렌지인가? 이것도 오늘 처음 오신 분인데 이걸 또 들고 오셨어요. 그것도 생물까지 예약도 하, 해가지고 다른 데 큰 샵도 뭐 가셨는데 블로그 같은 거 검색하다 보니까 아, 좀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진심, 진심을 알아주셔서. 그래서 아주 참 아름다운 여성분이셨는데 아유, 이, 또 이런 것까지 사가지고 오셨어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조참치, 그 다음에 비비고 토종김. 이거 초딩 한 친구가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너 이거 어디서 났냐니까 구성이잖아요. 이제 그 선물 세트에서 빼온 것 같아, 이 새끼 이거. 너 엄마한테 말했으니까 말을 하고 가져왔다는데 꼬물꼬물 거리는 게 이거 몰래 그냥 가져온 거야. 아이. 아, 근데 뭐, 나, 나, 뭐 나쁜 게 아니니까 그냥 잘 감, 감사한 마음으로 아저씨가 받는다만, 이런 거 가져올 땐 엄마한테 꼭 말씀드리고 가져와야 돼. 어떻게 이런 걸 가져올 생각을 했지? 잘 먹을게. 아이. 그 이 계란, 이 삶은 계란입니다. 원래 세 개인데 두 개는 제가 먹었어요. 이 근처에 샵 그 뱀 키우시는 여성, 여성분 계신데 노처녀, 응? 노처녀분이 또 계란 삶아, 계란 한 판 삶았대요. 계란 한 판이 삼십 개잖아요. 아, 그거 다 삶아서 어, 뭐 어쩌겠다는 거야? 그 세 개 가져오셨어요. 먹으라고. 뜨끈뜨끈할 때. 잘 먹었습니다만, 아유, 결혼하셔야지. 남자를 만나고 남자를 끼고 사셔야 되는데 뱀을, 뱀, 뱀만 끼고 사시니, 응? 이런 계란 한 판 삶을 동안 남자 좀 만나세요. 응? 시집 가셔야지. 말하는 거 보니까 시집 가기 싫은 건 아니신데, 그죠? 아유, 그래요. 여자는 남자를 만나야 되고 남자는 여자를 만나야 돼요.
다음에 잘생긴 멋지신 남성분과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혼자 오지 마, 이런 거 가지고. 에이씨. 알죠? 아이고, 애니밀리 찾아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다 마음씨가 아름다우시고 착하십니다. 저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아, 참 이렇게 놓고 보니까 짠하네 좀. 음, 이렇게 착하신 분들이 많다는 게. 여기 오신 분들 참 착하십니다. 초딩들도 착하고. 아이고, 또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는데. 귀뚜라미 관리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귀뚜라미 관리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들 파충류들이 먹는 거잖아요. 이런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얘네들도 깨끗하죠. 그러니까 깨끗한 걸 파충류가 또 먹어야 애들이 건강하겠죠. 이 친구들 뭐 먹을 거 없으면 자기들끼리 잡아도 먹고 막 똥도 처먹고 그래요. 그런 거 파충류에게 주면 안 좋겠죠. 관리 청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청결하게 하기 싫다. 응, 그러면 소량씩 사가세요. 애니밀리 열 마리에 천 원, 스무 마리 이천 원입니다. 뭐 열 마리, 스무 마리만 드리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 드립니다. 음. 깨끗한 먹이 관리하시면서 즐거운 파충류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빨리 꺼야 돼요. 이거 길어지면 재미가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구독과 추천. 아니, 구독과 추천인가? 구독과 좋아요죠. 아유, 그거 한번 해, 해주세요. 응. 해주면 서로서로 좋습니다. 기분이. 응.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응, 뭐 그게 목매달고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아, 오늘 또 귤 하나 까먹고 또 계란도 이거 마저 하나 먹고. 이건 어떻게 먹지? 집에 가져가서 먹을까? 그럼 마지막은 오렌지, 오렌지 주스로 입가심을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